삼월 십사일, 자, 비몬 장비 들어온 날. 자, 아침 열 시, 저녁 열 시 반부터 현재 시간 뭐 열 시 반, 열두 시간 이상 장비 날랐습니다. 자, 뭐가 들어왔는지. 자, rowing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대. 자, 그리고 자, plate 앞에 사십오 파운드. 자, 이만큼 있고, 자, 삼십오 파운드 뒤에 앞뒤로 두 줄, 이십오 파운드 앞뒤로 두 줄. 자, 그리고 십오 파운드, 요건 에이치지로 앞뒤로 두 줄. 자, 십 파운드. 그리고 경량, 그리고 자, 요번에 밴드 들어간 이제 로그 바. 네, 밴드 끼는데 고생했어요. 귀찮게 했어, 사람을. 자, 그리고 탄마통. 자, 이 까만색 통에는 자, rusk ball. 자, 우리 줄넘기, 와이어 줄넘기, ladder, 중량 벨트. 자, 그리고 자, 에비맷, 에비맷. 자, 새로 바뀐 거. 그리고 자, medicine ball 삼십 파운드, 이십오 파운드는 제 거. 그리고 자, pedal bar. 자, 여기도 밴드랑 중량 벨트 두 개 더. 그리고 자, 삼십오 파운드 바. 그리고 마구리를 꽂아놨고, 자, 빨간색 마구리는 뭐 새로 나온 마구리라고 쇠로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오 킬로그램짜리 연습용 바. 역시 코치가 리프팅 덕후다 보니까 바벨 잡는 걸 좋아합니다. 자, 로그 매트. 자, 지에이치 sit-up 세 개, 지에이치디 링 걸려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썰매, 썰매 두 개, sled 두 개 있고, 또 rowing이 있습니다. 여기 또 rowing 세 대, 그리고 또 rowing 세 대. 자, 요번에 산 건 피엠 쓰리라고 저번 거가 아닌 이제 피엠 파이브라고 해서 약간 매뉴얼이 조금 달라요. 화면을 크면 자, 라이트 기능이 있어서 화면도 좀 밝아지고, 뭐 저스트 로우 누르면 뭐 이렇게 똑같고, 요게 이제 블루투스로 가민이랑 연동이 돼서 심박계가 된다고 해요. 조금 더 심박을 측정하면서 rowing을 탈 수 있겠죠. 그 다음에 rowing 옆에는 로그 시계, 저건 저 위에 달릴 건데 일단 빼놨고, 자, kettlebell들 쭉 있고, 맨 끝에 있는 거 하얀색 줄은 사십 킬로그램짜리, 이것도 제 겁니다. 네, 무거운 거 좋아해요. 그 다음에 로그 station 긴 거 쭉 바닥에 깔려 있는 이유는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피브이씨 파이프도 자, 로그 걸로 쭉 세팅이 되어 있고요. 아, 많다. 여기도 롤러가 있죠. 자, 그리고 자, free rack, free rack 있고, 음, 역시. 그리고 자, 이제 station. Station. 자, 여기 이제 spell bar. Bar muscle up 할 수 있도록 spell bar 있고, rack 다시 바, 바. 그리고 여기도 spell bar 하나 더. 그리고 아까 그거 긴 게 뭐냐면 여기 쭉 위에까지 엄청 높아. 여기서도 muscle up을 할 수 있도록 링을 달기 위해서. 자, 로프 세 개. 그리고 크로스핏에서 제일 위험하다는 박스. 박스. 자, 그리고 벤치 세 개 이렇게 있고요. 자, 링은 총 저 천장에 걸려 있는 것까지 해서 아홉 개, 아홉 개인가 열 개 걸려 있고요. 음, 아홉 개인가 열 개 걸려 있고, 자, 바닥. 어, 아직 바닥이 안 끝났는데 이번 주 중으로 바닥은, 자, 전설의 볼링 레일, 바닥이 쫙쫙 달라붙는다는 볼링 레일 바닥을 rack 앞에 다 깔 거예요. 여기 길게 station 올리는 것 앞에도 깔 거예요. 그래서 아직 세워놓지 않았는데, 리프팅 좋아하시는 분들, 중량 치시는 분들, 자, 오셔서 좋은 바닥에서 리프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전하게. 예, 워낙 덕후다 보니까 제가 리프팅 신경 많이 썼습니다. 오셔서 즐겁게 운동하시고, 그리고 재밌게 운동하시고 부상 없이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곧 여기 앞에 역도판도 생길 거예요. 오늘 한 열두 시간 넘게 세팅하고 청소하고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아직 다 안 됐네요. 이번 주말 반납하고 최대한 여러분들 위해서 세팅해 놓겠습니다. 자, 운동하러 오세요.
Welcome to Tabata. Are you ready? Five, four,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break. Three, two, one, go.